مرحبا, 안녕하세요. 마르카즈의 루아쌤입니다. سترجع الطالبة من قطر إلى مصر غدا. 그 여학생 내일 카타르에서 이집트로 돌아갈 거야. سوف يدرس الطالب العربية في الجامعة. 그 학생 대학교에서 아랍어 공부할 거야. 오늘 배워볼 것은 미래 시제 표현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는 현재 시제를 표현하는 동사의 미완료 형태에 대해서 배워봤죠? 그럼 미래 시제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미래 시제는 미완료 형태의 앞에 사나 사우파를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يرجع, 그는 돌아가고 있어. سيرجع, 그는 돌아갈 거야. يدرس, 그는 공부하고 있어. سوف يدرس, 그는 공부할 거야. 어렵지 않죠? 그럼 미래 시제 표현을 한번 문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سيعمل المدير في المكتب غدا. سيعمل, 그는 공부할 거야. 공부할 거야. المدير, 사장님은 في المكتب, 사무실에서 غدا, 내일. 자, 그 다음 문장은 ستعمل المديرة في المكتب غدا. 여성형이죠. ستعمل, 공부, 아, 일할 거야. المديرة, 여자 사장님이 사무실에서 내일. 자, 그 다음 문장은 سأقرأ الجريدة اليوم. قرأ는 읽다 라는 뜻입니다. 자, 미완료형은 يقرأ, يقرأ. 여기에서 أقرأ, 내가 읽는다죠. 여기에 سأقرأ 라고 했어요. 나는 읽을 거야. الجريدة, 신문을 اليوم, 오늘. سوف يدرس الطالب العربية في الجامعة. سوف يدرس, 그는 공부할 거야. الطالب, 그 학생은 العربية, 아랍어를 في الجامعة, 대학교에서. 그는 대학교에서 아랍어를 공부할 거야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시간 표현 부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صباحا, 아침에 라는 표현입니다. ظهرا, 낮에, مساء, 저녁에, ليلا, 밤에. 자, 그리고 빈도부사 표현인데요.
دائما 항상, عادة 보통, أحيانا 가끔, نادرا 드물게 이런 시간부사, 빈도부사로 시제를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을 문장에서 한번 볼게요. تدرس فاطمة في البيت عادة. تدرس 공부해요. 파티마, 파티마는 في البيت 집에서 عادة 보통. لكن 하지만 تدرس 공부해요. في المكتبة 도서관에서 أحيانا 가끔. 하지만 가끔 도서관에서 공부해요. عادة هو يأكل طعاما في البيت ليلا. عادة 보통 هو يأكل 그는 먹어요. طعاما 음식을 في البيت 집에서 ليلا 밤에 야식 먹는다는 이야기죠. 오늘은 미래 시제 표현하는 방법과 여러 가지 시간부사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다음 텍스트를 듣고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مرحبا، أنا محمد وأنا عامل في شركة آسيا. أنا ذهبت إلى الشركة للعمل اليوم ورجعت ليلا، لكن أنا أعمل الآن في البيت. عادة أنا أعمل صباحا وظهرا وليلا في الشركة والبيت. أنا أعمل دائما.
ذهبت إلى الشركة للعمل اليوم ورجعت ليلا. ذهبت إلى الشركة 나는 회사를 갔어요. للعمل اليوم 일하기 위해서 오늘. ورجعت 난 돌아왔어요. ليلا 밤에. 그 다음 표현은 عادة أعمل صباحا ظهرا ليلا في الشركة والبيت. عادة 보통, أعمل 나는 일해요. صباحا 아침에, ظهرا 점심에, 낮에, 그리고 ليلا 밤에, في الشركة والبيت 집과 회사에서 일해요. 자, 항상 일, 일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أعمل دائما 나는 항상 일해요. 자, 오늘도 우리 미래 시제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시간부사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오늘 배운 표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마슬라마.